야, 비가 오는 거리에 혼자 버려진 채로 서있던 널 생각해. 뻔히 혼자 있는 날이면 네가 잠이 들던 자리에 꿈이 오는 나의 눈물로 모두 젖어들 거야. 이게 유지. <laughs> 그 모든 것들이 상처인데 그대 그린 밤들이 내게 욕심이란 걸 맘 아프게 알아. 나를 택한 운명이 행여 그댈 맴돌아 붙잡지 못하게 이제 그대 곁에서 떠나가. 안 부끄러워진 것 같아. 아, 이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괜찮네. 나중에는 이러고 방송도 할 수 있겠. 자꾸 저렇게 어? <laughs> 뜬금없이 옛날에 그 차이나 드레스 입은 거 영상도 내하고 말이야. 어? 그래갖고 영도 가격 올렸는데 올리길 잘한 것 같아.
너.
차비, 돼지.
<laughs> 나 지금 너, 너무 다, 너무 당황해서 머리가 뭐.
차비 욕해줘요.
이 싸브라이! 다 닥치지 못해! 어! 다 입 다물어! 어? Shut the mouth! Shut the mouth! 어? 이 씨발! 다 조용히 해. 어?
차비, 돼지.
<laughs> 진짜. 하, 하지 말라고. 닭들기야, 하지 말라고. 뭐야? <laughs> 뭔데? 뭐야?
도차비님, 도차비님!
예.
입술 틴트 뭐 쓰세요?
틴트요, 저 페리페라 거, 저 잉크 더 벨벳 몇 호인지 생각 안 나는데 약간 오렌지색 있는 거랑 그 랄라블라의 이글립스랑 바비 콜라보한 거 몇 호인지 생각 안 나는데 약간 빨간색인 거야.
도차비님, 도차비님!
예.
음, 으아, 달다! 으아, 달다! 으아, 달다! 으, 달다! 음, 엄청 달, 달다. 아니, 흑당 아니야, 인절미인데.
버렸어요. 약간 지금은 러닝 타임, 쉬는 타임. 음. 오늘 다시 보기 남아요. 남습니다. 섬님 뭐하고 계세요? 섬님 뭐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 하시는 겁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아, 나 진짜 지금
여신보다도 귀여운 막이냥이, 여신의 아름다움보다 이쁜 막이냥이, 시간의 흐름에 파묻힌 위대한 이마기의 이름을 걸고 나 여기서 애교에 맹세한다. 마기냥이의 앞에서 기다리고 계신 모든 트수분들께 마기냥이의 애교가 매우 귀엽게 모두에게 신공사를 부여할 것을. 에이, 막이냥이 투수에게 애교 발사! 냥냥냥냥냥냥냥냥냥. 트수쿤! 어딜 보는 거야? 혹시 사랑에 빠져버릴 것만 같은 마기랑 사랑스러운 눈? 에? 여기 아니야?
싫으면 다른 거 구해야 하는데 괜찮.
되나? 이거 먹을 때? 아! 또 투수들 또 또 또 뭐라 하겠네. 아우. 구악! 구악!
승복을 위해 퍼펙트 게임을 포기하는 그녀.
아, 하지만, 그치만, 피즈, 아싸!
도덕.
하하하하하하! 하! 하지만 피즈 저 이씨 물고기 색이요?
앞에서, 앞에서 저렇게, 씨, 어, 나대는데 앞공을 써야 돼요, 말아야 돼요? 예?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해야겠죠? 에이씨, 집 가야겠다.
노플. 방금 근데 베인 잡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난입 터져서 이속 빨라져가지고 플래시로 딴 거 아니에요? 맞아요, 헤징. 음, 역시 만능의 적이다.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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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기 싫어. 듣기 싫어. 그냥 네 갈 길 가. 이 사람 저 사람 이러쿵저러쿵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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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상관 말고 그냥 네 갈 길 가. 비주얼 고주알. 친절히 설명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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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못 알아들었으면 이렇게 말해버려. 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알았어, 알았어. 뭔 말인지 알겠으니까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하, 네 생각이고. 알았어. 뭔 말인지 알겠으니까 그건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laughs>
얼마나 기다려온 순간인데 이 노래를 부르는 날 나를 알아봐줘서 여기 있어서 그저 너에게 고마워.
아, 노래 좀 들어줘. 참아.
아름다워 넌 정말 눈이 부신 걸. 너의 세상에 날 담아줄래. 시간을 멈춰 언제나 함께할 수만 있다면 나의 너 Happy birthday to you.
와, 마루코 생일 축하해.